방영 전 팬들의 반응은 나쁘지 않은 편. 우선 본 작품이 전 지방을 무대로 삼은 만큼 올드 팬들은 이전작들의 동료들이 재등장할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여기에 때마침 봄과 게임 시리즈가 포켓몬 홈 가라르도감 외 포켓몬 전송 불가 논란이라는 큰 실책을 저지른 것과는 대조적으로 애니메이션 제작진은 가라르 지방뿐만 아닌 모든 지방을 아우르겠다, 게임과 연결되지 않는 작품이라고 선언하면서 팬들의 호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마침 전작인 썬문이 원작 포켓몬스터 썬문, 울트라 썬문에서 지적받았던 문제점과 방영 전에 우려된 문제점들을 제법 유기적으로 해소하고 지우가 알로라 리그의 챔피언이 되면서 팬들의 호평을 받으며 종영된 만큼 W가 원작과는 차별적인 방식을 보여줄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이 많았었다. 극초반 피카츄의 과거사는 호평일색이고 이후 기존에 고질적으로 굳어진 클리셰들과 패턴들을 깨부순 전개로 인한 호불호는 있었어도 일단은 지켜보자는 평이 많았지만 특정 캐릭터들에 대한 노골적인 편애, 설정 파괴, 캐릭터 붕괴 논란 등으로 갈수록 평가가 나빠지기 시작했고 소드실드편 스토리를 단 사 화만으로 날림 처리해버리고 오십삼 화에는 스이쿤 포획 사태가 터지는 등 연이은 실책을 저지른 이후로는 옹호하는 여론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팬들의 반응이 매우 악화되었다. 육십오 화 이후로는 고우가 포켓몬을 포획하는 수와 비중이 조금이나마 줄어들고 프로젝트 뮤로 고우의 서사를 개선하려는 움직임과 함께 아이리스, 오바람, 빛나 등의 전작들의 인물들을 등장시켜 제작진 측에서도 문제점을 인지하고 팬서비스에 더 신경쓰는 등 작품을 개선하려는 것처럼 보였으나 막상 전작 인물들이 나오는 에피소드들은 죄다 전작 인물의 비중이 공기거나 밸런스 붕괴를 일으키거나 지우와의 관계가 아닌 고우와의 관계만을 부각시키기만 한데다가 야심차게 내놓은 프로젝트 뮤도 정작 허술하고 작위적인 설정에 관련 에피소드도 너무 적어 평가를 반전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더 나빠지기만 했다. 이천이십일 년 말기는 팬들이 그토록 싫어하던 고우의 포획 비중이 다시 늘어나고 에피소드 서사도 다시 엉망이 되었으며 포켓몬 비디에스피 홍보용 에피소드인 팔십구 화, 구십 화는 팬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요소란 요소는 다 집어넣어 상당한 기대를 받게 해놓곤 스토리를 완전히 날림으로 전개해버려 대다수의 팬들이 등을 돌릴 정도로 완전히 추락해버렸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큰 논란거리는 딱히 없고 스토리도 그럭저럭 볼만해졌지만 이미 나빠질 대로 나빠진 평가를 다시 되돌리기에는 역부족이었으며 작품의 평을 반전시킬 수 있을 마지막이자 유일한 희망이었던 마스터즈 토너먼트마저 처참한 작화, 한심하기 짝이 없는 연출, 납득할 수 없는 배틀 전개로 마지막 희망마저도 처참히 박살나버렸다. 그나마 마지막 백삼십이 화에서는 수려한 작화와 연출, 그리고 지우의 우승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기는 했으나 단순히 유종의 미를 거둔 것만으로는 만회가 안 될 정도로 문제점이 수두룩하다 보니 한지우 체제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시리즈 중 전작인 베스트 위시와 더불어 졸작이란 혹평을 받는 작품이 되었다.
일단 가장 큰 의의는 지우가 챔피언 타이틀을 가지고 시작한 유일한 시즌이라는 것으로 지우와 피카츄가 일반적인 트레이너들과 격이 다른 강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잘 보여준 편이다. 이화에서는 일반 트레이너들이 다대일로 맞서고도 상처 하나 내지 못한 루기아에게 유일하게 유효타를 먹였고, 호연지방 비드로컵에서는 한 번도 배틀에 써본 일이 없는 마임맨을 완벽하게 다루는 모습을 보였으며, 시즌이 진행될수록 사천왕에 버금가는 강자들을 꺾으며 성장해 끝내 세계 일 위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챔피언에 걸맞은 실력 묘사는 나쁘지 않았다. 이화나 비드로컵, 전진과의 하이퍼볼 승급전 등 준수한 배틀로그로 호평받은 화수도 있었고, 피카츄의 과거 이야기나 릴리에와 몬박사의 얽힌 이야기, 바로 이어지는 알로라 지방 챔피언의 배틀로얄 등 감동적인 에피소드도 여럿 있었다. 그리고 대망의 백삼십이 화는 작화도 이전의 악명과 달리 매우 우수한 수준으로 나왔고, 배틀로그 역시도 오롯이 피카츄에게만 집중해 거의 매 공방이 명장면일 정도로 훌륭했으며, 최후에는 지우의 이십오 년 서사를 잘 마무리 지으면서 큰 호평을 받았다. 문제는 포켓몬스터W는 백삼십 화가 넘어가는 장편 시리즈라는 것이다. 첫 시작과 마무리는 대호평을 받았고 중간중간 썩 볼만한 에피소드도 몇 있었지만 적게 잡아도 백삼십 화 중 백 화 이상은 그저 그렇거나 혹평을 받았다는 말이다. 때문에 포켓몬스터W는 일 화와 백삼십이 화만 보면 되는 애니라는 평가를 받으며 이마저도 백삼십이 화가 대성공을 거두며 그나마 재평가를 받은 것이다. 가뭄에 콩나듯 괜찮은 에피소드도 섞여 있었을 뿐 시즌 전체로 봤을 때 W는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었다. 호평점도 장점만 꼽은 것이고 그 이면에는 여러 문제가 있었다. 챔피언답게 실력 묘사를 한다는 것이 성장 과정도 제대로 보여주지 않은 포켓몬들이 터무니없이 강해지는 파워 밸런스 문제를 일으키고, 지우를 실력만 뛰어난 트레이너로 밀어주느라 인성이나 지능적인 면은 오히려 너프되고, 피카츄에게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몰아주느라 전반전 내내 숱한 파워 밸런스 문제가 일어났으며, 백보 양보해서 단들과의 결착은 잘 지었다 해도 백삼십이 화 하나의 모든 총력을 몰아주느라 성호, 난청과의 대결의 퀄리티는 처참하기 그지없었다. 결국 극단적으로 평가하자면 백삼십이 화 하나를 건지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다버린 것이었던 셈이다. 그럼에도 백삼십이 화가 좋은 평가를 받은 이유는 그 많은 것을 희생한 것이 결국 지난 이십오 년을 시청자들과 함께해온 지우와 피카츄에게 최고의 결말을 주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시청자들이 납득했기 때문이다. 초보 트레이너와 천덕꾸러기 스타팅으로 시작한 두 주인공이 이십오 년의 인고의 시간을 지나 마침내 세계 최강의 타이틀을 건 마지막 진검승부에 도달하고 전무후무한 최고의 퀄리티와 내용으로 이루어진 최후의 혈전 끝에 포켓몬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추억이 있는 전 세계의 모든 시청자들을 감동시키는 멋진 피날레를 장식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지우의 최종 우승이 발표된 날 시부야의 대형 스크린에 지우의 우승 광경을 생중계되고 전 세계의 유력 언론이 지우의 리그 우승을 대서특필했으며 인기 검색어 일 위에 한지우가 올라오는 등 수많은 올드팬들이 지우의 우승에 찬사를 보냈다. 백삼십이 화 하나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했지만 그 백삼십이 화가 너무나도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느 정도 면죄부를 받게 된 감이 있다. 일 화와 화만 보면 되는 애니라는 말은 달리 보면 일 화와 백삼십이 화만큼은 그만한 가치가 있었던 애니라는 뜻이기도 하다. 물론 백삼십이 화를 극찬하는 사람들도 이전까지 산재했던 W의 흑역사를 부정하지는 않는다. 워낙 논란이 많았던 시즌이었던지라 호평받은 에피소드는 그리 많지는 않지만 일상 에피소드 중 지우 관련 에피소드는 그나마 좋은 평가를 받았다. 예시로 릴리의 가족의 에피소드인 백십일 화에서 행방불명된 몬의 떡밥을 회수하면서 릴리에와 텅비대의 악연을 마무리 짓는 연출이 호평받았으며 지우가 알로라 지방의 로열돔에서 배틀하는 백십이 화에서는 알로라 리그를 회상하며 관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으면서 알로라 챔피언 다운 모습을 보여준 데다 카푸꼬꼬꼬과 잠시 동안 만나 좋은 평가를 받았다.